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자녀분의 시력이 점점 떨어져서 걱정되는 분들 많으시죠? 성장기 때 키도 더 크고 뼈도 튼튼하게 자라고 피부도 더 밝아지고 이렇게 되길 바라는 마음은 모든 부모님들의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문제를 풀고 인강을 하고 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노트북, 그리고 티비를 바라보면서 우리 눈의 눈도 휴식할 시간도 없지만 자녀분들의 눈도 휴식할 시간이 매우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시력검사를 육 개월마다 하시나요? 삼 개월마다 하시나요? 아니면 십이 개월마다, 일 년마다 하시나요? 시력검사를 해보면 시력이 그대로 유지되는 친구들도 있긴 하지만 육 개월마다 툭, 툭, 툭 시력이 점점 떨어지게 되어서 잘 안 보인다. 안경을 써도 눈을 자꾸 찡그려도 이젠 잘 안 보인다. 그때마다 또 안 보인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거나 시력검사를 하러 가게 되면 이번엔 세 단계 떨어졌네요. 이번엔 다섯 단계 떨어졌네요. 이번엔 일곱 단계나 떨어졌네요. 이렇게 결과만을 바라, 받아보게 되는 집들의 고충과 애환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데스크탑, 티비를 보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쓰게 되는 경우라면 어떻게 잘 케어를 하고 잘 쓰는 건지가 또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지 잠깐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 이 어린이 모델이 안경을 쓰고 있는데요. 실제 안경을 썼을 때 이 친구의 눈의 위치는 안경의 한가운데가 아닙니다. 다시 얘기해서 오늘 자녀분의 안경이 눈의 한가운데 있는지 또는 너무 위에 바짝 붙어 있는지 또는 이 안경테를 넘어서지 않는지를 꼭 체크를 해보세요. 저도 시력이 좋지 않아서 안경을 쓰고 있는데요. 안경의 전체 부분이 초점이라고 생각해서 어디를 보든지 맑고 깨끗하게 다 잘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 안경 쓰면 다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실제 광학적인 특성을 고려하자면 <clears throat> 스마트폰처럼 중심으로 깨끗하게 사진 찍히면 주변이 흐려지는 원리처럼 안경 렌즈도 중심부는 또렷하고 주변부로 가면 갈수록 선명도가 떨어지는 굴절, 왜곡 현상이 있습니다. 물론 성인의 안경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렇다면 안경을 맞추게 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분도 계시고 생각을 미처 바빠서 못하신, 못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clears throat> 마네킹을 준비했는데요. 놀라지 마시고요. 만약에 음, 자녀분이 나 이렇게 큰 안경, 엄마 큰 안경 쓰고 싶어요. 그래, 큰 안경 마음에 드는 거 쓰렴. 이렇게 해서 이 안경을 그대로 씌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씌웠더니 육안으로는 제가 쓰고 있는 안경처럼 어디가 초점인지 일반인이 알아내기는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펜으로 이 안경의 센터를 체크해 봤어요. 했더니 여기 크로스 라인이 도수 안경의 초점 중심이라는 것은 알 수 있겠죠. 하지만 실제 눈 위치는 어디 있을까요? 이와는 전혀 다른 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경을 제작하게 될 때 이 초점 위치를 이쪽으로 옮겨서 저희가 제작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까진 괜찮은데 조금만 안경을 쓰다가 눌리거나 부딪혀서 이 위치가 흘러내리게 되거나 틀어지게 되면 눈 위치와 완전히 다른 쪽에서 빛이 굴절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얼굴형에 비해서 너무 큰 사이즈 안경, 너무 밑으로만 처짐이 많은 안경, 그래서 굴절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 이 정도의 큰 안경은 별로 좋지가 않다는 추천을 하게 됩니다. 얼굴형으로 봤을 때 너무 밑으로 처지지 않고 무겁지 않으면서 피팅이 얼굴형에 잘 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위쪽으로도 볼륨감이 있는 사이즈가 있는 안경이 좋고요. 이 안경을 썼을 때 눈의 초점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피팅과 함께 눈 초점 측정을 꼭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도수 안경을 쓰게 될 때 눈 초점과 시력 초점이 잘 맞게 되어서 눈의 피로도 줄이고 시야 선명도도 높여서 집중력이 오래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된다면 어, 많은 시간 동안 집중을 하게 되는 학생들의 경우에 오랜 시간 보더라도 눈의 피로가 많이 줄어들게 되어서 눈 초점과 안경 초점이 눈 초점과 안경 초점이 다이렉트로 맞아야 되는데 이 시력 변화 때문에 초점이 덜 맞게 되어서 굴절 현상이 나타나는 불편이 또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눈 초점과 안경 초점이 광학적으로 망막상에 잘 맺혀지도록 하는 설계의 안경 렌즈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가운데의 초점과 주변부 초점을 함께 고려하여 맞춘 호야라는 회사의 마이오스마트 렌즈라는 것이 최근에 특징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가운데 부분은 안경 썼을 때 눈 초점을 정확하게 맞추도록 되어 있고, 주변부에서는 시력적으로 초점을 교정해서 잡아줄 수 있도록 교정해주는 도움을 주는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clears throat> 식약처에서 약 육십 퍼센트의 근시 억제 효과가 입증되어서 식약처 허가를 받은 렌즈고요. 실제 안경 썼을 때 오들투들해서 뭔가 어지럼이 더 느껴지는 거 아닐까요? 라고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실제 렌즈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고 안경 렌즈로 작업을 마친 후 그 안경 렌즈 형태는 어떤지를 보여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실제 안경 렌즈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어요. 중심 초점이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 선명도 약간 떨어지게 돼 있어서 엄마 뭔가 좀 흐려 보여요 어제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고, 보호자나 안경사는 그걸 보고 초점을 다시 맞춰주기가 좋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안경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안경을 만드는 상태, 완성된 상태에서는 그냥 일반 안경처럼 보이게 되고요. 마이너스 사 디옵터이긴 해도 안경 렌즈 두께는 상당히 얇은 타입입니다. 안경 렌즈 설계가 어떤지 제가 불을 끄고 한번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아래를 바라보시면 일반 안경으로 보이게 되는데 실제로 광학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초점 설계가 라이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맨눈으로는 절대 알기가 어려운 초점 설계를 광학적으로 빛을 쪼이게 되니까 눈 초점 위치가 어느 부분을 통해서 볼 수 있는지, 주변에 도움 주는 기능이 있는지 또는 진품인지 진품이 아닌지도 알 수가 있죠. 집에서도 쉽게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라나는 성장기의 어린이, 청소년기의 시력관리는 성인의 시력관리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하지만 갈 때마다 시력이 떨어서 어떻게 또 안 볼 수는 없고 책을 안 볼 수도 없고 문제를 안 풀 수도 없고 눈을 많이 써야 되는데, 그럴 때 눈의 피로를 줄이면서 망막상의 초점을 더 잘 맞추게 되면 안축장 길이 변화를 더 줄일 수 있는, 식약처의 허가도 받은 근시시력 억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좋은 방향으로 시력 관리를 할 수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청소년 성장기에 시력 변화가 많아져서 자꾸 시력이 툭툭툭툭 떨어져서 걱정이 많으신 청소년 집의 자녀분과 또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드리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준비해봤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선택은 중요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감사합니다.